다 아래쪽만 빠져가지고요. 지금 벌써 세 번째예요. 이게 실만 묶으면 금방 뽑는데 실만 뽑는 게 제일 어려워.
음, 금방 빠질 것 같아.
맞지?
응.
금방, 이게 실 묶는 게 제일 어려워요. 이게 실이 아니고 낚싯줄이라 가지고.
맞다, 동그랗게 해서 딱 해, 해.
음.
엄마는 역시 전문가인데. 몇 번 해봐서.
난 이거 한번 솜씨가 안 돼.
딱 걸어서 물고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게끔 꽉 잡고 황소유리 뒤로 가볼까요?
음,
아, 근데 이게 실이 아니라 가지고 미끄럽네. 어?
어?
빠졌어요.
벌써?
응.
어머나? <laughs> 잘했네요. 어머나? 피도 안 나요.
응?
뿌리까지 깨끗하게 뽑혔어요.
피나는데.
피 나요? 안 나요? 자, 잠깐 물고 있을게요.
아, 여기 피가 조금.
아, 네네네. 자, 살짝 물고 있으세요.
이야, 잘 뽑았다.
여기 찌까지.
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? 예! <laughs>
이야, 잘 뽑았다.
띠용.